처음에는 그런 잘 몰랐었는데 정말 좋은 사람이구나라는 걸 되게 많이 느꼈었어요.
너무 좋은 사람이죠.
아, 이건 제 진심이에요. 정말로요.
아니, 지금 진심이 느껴집니다.
네네.
네.
네. 그러면서 이제 정을 주게 되고 또 같이 뭐 술자리도 많이 하게 되고.
아, 그럼 혹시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? 아, 이 사람 정말 좋은 사람이구나.
아니 근데 보통 이렇게 처음 이렇게 보게 되면은 또 아무래도 다른 분야에 있었으니까 사실 잘 모르잖아요.
네. 그쵸.
같이 연기를 했으면 모르겠는데. 근데 하루하루 지나다 보니까 아, 제가 얘기하는 게 되게 진심으로 우러나서 얘기하는구나를 서서히 많이 느꼈죠.
네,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. 굉장히 편안하게 해주시고 여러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함께 뭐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대길과 그 고광열과 함께 유랑하는 장면에서는 뭐 물론 감독님의 허락하에 뭐 함께 낮술 마시면서 촬영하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음. 어,
그랬던 모습들이 저한테 너무 추억이 됐습니다. 일단 책을 보고 굉장히 재밌게 봤고요.
시나리오를, 네.
네, 그리고 그 다음에는 너무 뻔한 얘기일지도 모르겠지만 뭐 감독님 만나 뵙고 나서 감독님에 대한 그 신뢰가 가장 크지 않았나. 네.
믿음이, 예.
그리고 또 선배 배우님들의 그 에너지에 대한 그 신뢰, 그리고 뭔가 이렇게 색다른 모습을 저도 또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그 이유 모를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거를 저조차도 좀 모험해보고 싶었고 도전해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그 대길이라는 그 함대길이라는 인물 자체가 워낙에 긍정적이고 좀 밝은 캐릭터다 보니까 그냥 오히려 이렇게 좀 내려놓고 했었던 것 같아요. 내려놓고 하고 내가 이래도 되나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럴 때마다 이렇게 감독님한테 뭐 괜찮은지를 많이 상의를 하고 많이 여쭤보면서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물론 부담감이 굉장히 컸죠. 워낙에 그 타짜라는 시리즈 자체가 저희 나이 또래보다 오히려 그 한 세대 위에 그 어른들이 워낙에 사랑하시던 원작의 만화고 그 1편이 나왔던 영화도 굉장히 국민적으로 사랑을 받았던 영화였기 때문에 분명한 건 부담도 굉장히 있었지만 선배님들의 에너지가 굉장히 그 강렬한 에너지가 저희한테 또 굉장히 좋은 에너지를 주신 것 같아요.
그렇죠.
또 굉장히 큰 자신감을 주셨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촬영을 끝까지 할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. 진짜 잘하세요. 저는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어요.
그래서 좀 아, 진짜?
네.
실제로 했을 때도?
네.
오빠가 저한테 빚이 좀 많아요.
아, 그렇습니까? 정산하시길 바랍니다.
네, 정말 훌륭한 <clears throat> 배우님들과 훌륭한 감독님과 훌륭한 스태프분들과 함께 굉장히 즐겁게 촬영을 한 영화인 것 같습니다. 그 에너지가 여러분들에게도 느껴지지 않으실까라는 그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오늘이요, 여러분, 신세경 씨 생일이라고 합니다. 오늘이. 그래서 감독님이 특별히 케이크를 준비하셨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신세경 씨 불어주시기 바랍니다. 하나, 둘, 셋. 축하합니다.